오늘 제가 오르고 있는 산은 산청 신안면에 있는 적벽산입니다. 절벽이 굉장히 가파른 곳인데 올라가는 등산로도 가파르네요. 일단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적벽산 중턱쯤 올라왔습니다. 절벽 앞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지금 오늘 올라와서 첫 어, 탐지음이 울렸습니다. 하... 사십구에서 칠십삼 도 왔다 갔다 하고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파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, <laughs> 캔 그거네요. <laughs> 쓰레기는 회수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? 다른 게 또 있는 것 같은데. 아, 알루미늄 호일 같은 거네요. 이것도 쓰레기 회수해 갔습니다. 어? 이건 또 뭐지? 아, 이것도 병, 캔 뚜껑이네요. <laughs> 뭔지 쇠가 묵직한데 뭔가 모르겠네요. 일단 한번 챙겨보겠습니다. 와, 진짜 돌 많네. 뭐가 있는가 봐봅시다. 이 티머스 알루미늄 똥갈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런 데도 반응을 하네요. <laughs> 참.
오십오. 음. <laughs> 팔십오면은 병뚜껑 같기도 한데 한번 봐보죠. 바로 나왔네. 와, 요즘 십 원짜리네요. 최근에도 십 원. <laughs> 오십 뭐가 울리는데. 어. 하, 이것도 이상한 똥가리. 뭔지 모르겠네 이게. 이런 게 많네 세상에는. 여기는 뭔가 있는 것 같은데. 칠십 뭐가 울렸네요. 오, <laughs> 켄타까리. <laughs> 쓰레기도 했어. 현대길에는 옛날 사람들이 안 올라다녔는가? 뭐 특별한 게 안 보이네. 칠십, 육십구에서 칠십일. 뭐지?
오. <laughs> 이 뭔, 뭔 병이지? 아, 병이 들어있네요. 병이. 병이 산중턱에 있구나. 이런데 외국 걸 보면은 이런데 거의 들어가 있고 하도 많아. 우리나라는 바위 틈새에는 뭐가 없는 것 같네요. 아씨, 얼마? 칠십칠, 칠십육, 칠십칠, 칠십육. 에? 얘인가? 아, 얘 뭐지? 뭐지? 이것도 뭐 이상한 쓰레기 같은 그건가 보네요. <laughs> 굴인가? 진짜 온통 바위산입니다. 무슨 놈의 바위가 이리 많은지. 어, 돌아가야 되나? 사십, 삼십오, 삼십삼. 뭐지? 뭘까? 응? 뭐지? 뭐 이상한 동글동글한 쇠가 나왔는데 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것도 했어. 팔십이 넘어가는데 뭘까요?
특이한 거는 안 나오고 쓰레기인지 뭔지 희한하게 생긴 것만 자꾸 나오네요. 엽전 한 개 나오면 좋을 텐데 여기에는 엽전이 없나? 아, 정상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아, 딱 정자도 보이고, 아, 저 멀리 백마산도 보이네요. 아, 적벽산 정상에 올랐습니다. 물 좀 마시고 이제 마지막 남은 능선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평지는 거의 없고 거의 수직벽을 타고 올라와 가지고 평지는 조금 남짓 되겠는데 뭐 특별한 탐사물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. 뭔가 좀 의미 있는 뭔가를 하나 좀 발견해 보기를 기대해 봅니다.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? 저쪽은 너무 씨. 아, 여기 옛날에 뭐 돌탑을 쌓아놨는데 성인가? 희한한 거는 이 산에는 지금 제가 모기 기피제를 뿌리고 와서 그런지 몰라도 모기가 현재까지 하나도 안 달라들고 있어요. 모기가 원래 엄청 많은데 희한한 일이네요. 십이에서 칠십오. 야, <laughs> 탄피가 한 개 나왔습니다. <laughs> 탄피. 여기요, 뭐 보시다시피 돌로 뭐 벽 같은 걸 막 쌓아놓은 거 보니까 예전에 뭐 전쟁터 육이오 때 고지 중 하나였는가 탄피가 나오네요. 몇 번 더 살펴볼까요, 그러면? 어? 또 울리는데? 길보다는 약간 벗어난 쪽에서 뭔가가 울리긴 나오는데, 아, 또 탄피예요. 또 탄피. 오, 탄피를 이렇게 한 번에 두 개씩 발견해 보기 또 처음이네요. 허.